이건 뭐지?
네, 안녕하세요, 양심입니다.
양신 있어. 네, 안녕하세요, 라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건빵입니다.
네, 오늘은 건빵과 양신과 함께하는 술래잡기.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한다.
죄송합니다.
먼저 건빵이 먼저 뽑을 텐데요.
오, 노란색.
빨간 게 나오면 술래예요. 제발 나가라.
어, 아이씨. 헛. 오, 예. <laughs> 그거 내 거야.
뭐야?
나한테 발사기 너.
아! 빨리, 아, 진짜 내가 술래네. 첫 판은 제가 술래가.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발사기 아니,
한방 컷이다, 한방 컷.
다이아몬드 칼로 맞으면 그냥 한방 컷이네.
됐지?
시작해봐.
근데 여기는 어 잠만, 저 끝으로 가 있어야겠다. 저 끝으로 가 있으면 양신이
인간 성기사 뿌뿌뿌뿌
여기 맞네?
응? 어디 나나?
뭐야, 이 새끼.
거미 있으면 안 때려주지롱.
뭐야, 우리 지금 만났네?
<laughs>
아!
그럼 얘 술래요? 아니지, 얘는 그냥 구경꾼이지.
응.
야, 나 관전, 관전자 안 되지, 맞다.
그냥 바로 건너서 나랑 같이 다녀.
저는 게임 어떻게 여기서 죽냐?
그림이 있어서 바로 내려갔음. 줄이는 건 너무하다.
인지.
솔직히 이거 다 하잖아.
대충 힌트 좀 줘.
싫은데? 힌트? 겁나 어려워. 여기까지 오기.
아니,
진짜로, 진짜로.
야, 건빵아, 나 니한테 웅크리고 티피 좀 해줄게.
점맵이냐?
웅크리고 티피.
웅크리고 티피 하면 웅크리기 풀려.
그러니까
바로 티피. 아, 그래?
응.
그럼 어디쯤인지 좀 알려줘, 니가.
이쪽인가?
야!
왜?
아, 잠깐만, 내놔. 아, 내놔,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내놔, 내놔, 내놔봐, 내놔봐.
아니, 왜 이거, 왜 이거. 아니, 그거 아니야. 그거 석탄이잖아. 신나.
리모컨.
몰라.
진짜 어디야? 대충 가까워 멀어.
아, 저, 아, 저, 아, 잠깐만.
아니!
숨는다고 내가.
가까워 멀어. 어?
아, 숨는다고 내가.
아니, 안 된다고, 병신.
아, 아, 나, 나 내놓으라고.
아니, 씨발, 네 양심한테 보이잖아.
안 보인다고.
어디 어디 어디?
보여.
어디?
씨발.
안 보인다고.
어디?
나 얘한테 안 갔어.
보인다고 졸라 가깝다고.
이쪽이겠지? 어렵다고 하면 백방 점프맵밖에 없어.
아이, 니 때문에 눈치챘잖아.
어, 눈치챘어?
야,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어려운 건 점프맵밖에 없어. 아, 진짜 겁나 어렵네.
<laughs> 그거 떨어지냐? 그거 그냥 시프트 누를 필요 없이 그냥 막 점프.
어, 저는 건양친이 운전하는 걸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운전한대. <laughs>
아,
운전을 해.
운전한대.
뭘 운전해?
운전이래, 점프해.
아!
개 못하네요.
개 못하네요. <laughs>
항상 뒤로 갈 때
역시 양신은
멍청해요.
라키보다 잘해요.
멍청해요.
그건 인정.
보다 잘해요.
멍청해요.
인정.
오!
어,
잘
어, thank you.
잠깐만.
숨었다.
망했다.
망해라.
어디 가냐, 쟤?
떨어졌냐?
쟤, 아니, 안 떨어졌어. 쟤 어디 가냐, 근데?
안 돼.
여기 가겠지?
오! 거기 왜 들어가?
와, 족같네.
거기 없는데?
얘 이쪽에 있지 않음?
<laughs> 야! 야! 빨리 가!
어, 뭐야? 뭐야? 저 새끼 저거 뭐야?
양심? 건빵이? 어.
어, 뭐야, 뭐야, 어디 갔어?
<laughs> 건빵, 건빵아, 빨리!
아래 들어갔냐?
아니?
뭐야, 어딨어? 뭐야?
건빵아, 거기 잘 숨어 있는다. 오! 이거 어떻게 그 그림 속 안에 들어가 있어? 아.
얘 주작하지?
아닌데?
씨발, 말해봐, 주작하지?
주작작주주작주주주.
어?
어, 야, 나 근데, 야, 나.
야! 야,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 야, 양신아, 양신아, 이거 일로, 이거 가능할 것 같지 않냐?
야,
뭐?
오! 아, 안 되네.
야, 내가 솔직하게 말할게.
어? 버그 썼지?
나, 네가, 네가 들어올 때, 그쪽, 아니, 그쪽 문 사다리에 매달려 있다가 네가 앞만 봐서 바로 뒤로 튀어나갔어.
나갔어.
진짜 네 개멍청하다.
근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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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진짜 네 개멍청하다. 진짜 네 개멍청하다. 진짜 네 개멍청하다. 진짜 네 개멍청하다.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누가 멍청하다는 건지 모르겠네.
어디 보자. 어.
여기 하면 딱 들어갈 수 있겠다. 됐다. 여기 딱 숨으면 있어 보자.
오케이!
씨발.
오케이! 딱딱 시간 지났네. 건빵, 너 거기
힐하셈. 아, 잠깐만. 네 그거 템.
나 여기서 게임 모드 영 할 거야.
아, 템 어차피 술래.
술래 껐다가 버리면 되지.
어, 오케이. 그럼 티피에 내가, 내가 술래 거기 있을게.
그러니까 하고 있어.
나한테 티피해. 내가 술래 거기 있을게.
여긴?
아, 야, 근데 어차피 겁나 많네. 버릴 필요 없네.
아니, 내가 쓰잖아. 포션 쓰지 말기다. 이런 양한투시 빼고는.
야, 나만 이번에도 가위바위보 할 거야?
아니, 이번엔 나 먼저 뽑아야지.
야, 너 먼저 뽑아. 너 갑옷 벗어.
인조.
오케이.
나 뽑는다 이제.
꺼져, 씨발.
아까 전에 너가 제일 첫 번째 뽑았잖아.
가시 있냐, 가시? 없네.
너 빨간색.
니 거야. 응, 라키 나 안 눌렀어.
아, 내가
<laughs>
잠깐만.
술래야.
내가 잘 숨는 건데.
일단 발. <laughs> 야, 어디서 만데 솔직히 지금 보여줘.
숨지도 못했어, 지금. 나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어차피.
어, 투명화도 있네 여기.
있다니까?
야, 빨리, 빨리 가는 게 좋을걸?
그런 거 빨지는 말라고.
야, 지금 이십 초 세고 시작해.
뭐야, 나 숨지도 못했다니까?
그건 네가 빨리 숨어. 야, 근데 오히려 어?
어?
오, 신속의 포션 있어. 대박. 쩔어.
아직까지 안 보이죠?
다행이죠. 그럼 쟤도 네가 안 보인다는 거니까. 걔도. 그때 동안 빨리 점프맵을 하면 돼요.
뭐라고?
점프맵이잖아. 아닌가? 점프맵보다는 다른 거에 가깝죠.
작작해라.
dropper? 약간 dropper.
들어보라니.
약간 dropper.
어?
아니 아니 아니. 너 진짜 너 투명화 먹었다고?
어.
어디서 먹었어?
아, 진짜 너 보면 안 된다고 이거는.
난 어차피 봐도 상관없어.
아니 어디서 어디서 얻었냐고 투명아.
시작하는 거야.
안 그래도 너희.
아니 거기서 먹지 말라고 했잖아.
그니까 얘가 포션 먹지 말라 했잖아.
먹으면, 왜 먹으면 안 되는 이유.
아니 그럼 밸런스 붕괴라고.
술래템.
그러면 우리 우리도 원래 템 있어서 도망자템 엄청
맞아.
그럼 도망자템도 넣지 그랬어.
많았어 우리도.
소리야 이거.
아니 그러면 사기여서 안 쓴 건.
그거 술래가 칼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바보야.
야 그리고 우리는 그러면 한 대 마, 막을 수 있어.
모르겠을 때.
어디 있었는데 진짜 얘?
어떻게 먹
뭐야 얘, 얘 제대로 못 찾아. 다 와, 다 와놓고서 못 찾네.
신속 먹을 거야. 딴, 딴, 딴.
여기 뭐야 바, 병신 아니야 쟤?
어?
왜?
나 가만히 있어.
뭐야?
야! 나 너 발견도 못하고 있었는데 왜 내려오냐?
그니까 갑자기 지 혼자 내려와.
야!
<laughs>
뭐야?
난 너 발견도 못하고 있었어 진심이야.
뭐야, 나 왜 죽어?
나한테 맞았으니까.
왜 죽어?
이십이 분까지, 이십삼 분까지였나?
아니 진심 어이없는 게,
이십이 분까지였으니까 자,
참나.
아니 진심 어이없는 게 나 쟤 어디 있는,
이, 그니까 내 말이 얘 진짜 걔 아무것도 몰랐는데 갑자기 지 혼자 내려왔어. 그거 점프맵 얘가 있는지도 몰랐거든.
아 점프에 있는 줄 아는, 저 점프인지 몰랐어.
아 그래?
어.
아.
니는 근데 나 아직 보이지도 않아.
들어.
나 깜빡. 어 잠깐만 보인다 보인다.
뭐야, 진짜 투명 먹은 거 사기잖아.
아 양신이네. 양신이네 이거.
그거 내가 몰라가지고 못한 건데 투명화 먹은 건 사기지.
인증.
알았어, 그럼 나.
여기 있잖아. 이름표 풀고 있는데 너 어딨냐?
응? 너 어디 있냐?
너 여기 있네. 야 나는 보이는데?
어디 있냐? 어디 있냐?
여기.
어디?
니 내 이름표 보이잖아.
안 보여.
그쪽에서 좀 더 왼쪽으로 가.
아, 이쪽이구나.
참고로 이 라키는
응.
저 안에 있었냐?
아니?
라키입니다. 이거 라키예요. 그리고 이게 어 그거예요.
죽여 빨리 날. 죽여. 뭐야 한 방에 안
안 죽는다.
어흠 좋아.
죽어.
야! 한 방에 안 죽어!
도망가.
뭐?
한 방에 안 죽어, 건빵.
네가 못한 거 아님?
인정.
아니, 때려, 제대로 때렸거든?
나는 한 방에 죽었는데. 아니 나 칼 안 썼구나. 왜?
야 도망자 말고 그 옆쪽으로 와.
야, 뭐?
옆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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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쪽.
문 열어줘!
나 죽일 거지?
안 죽여.
알았어, 이쪽으로 와.
들어와. 아니 이거 너 템도 놔야 될 거 아니야 바보야.
와, 아이 진짜.
아!
아 그냥 너 템도 놔야 되니까 그냥 일로 오면 되잖아. 방 병신아.
왜냐면 라키가 생각이 짧아서.
인정.
<laughs>
들어가. 씨발 때 때려.
That's left is a window to my soul. Come and get it.